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십이월 팔일 목요일, 죽은 자의 모습으로 나타남. 생각할 문제, 죽은 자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실체는 누구인가? 사탄의 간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 보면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습니다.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이 주님의 재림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 극렬할 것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사탄, 마귀, 옛뱀이라고 하는 이자가 에덴 동산에서 우리의 조상을 속였던 그가 온 천하를 꾀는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온 천하를 진리 가운데서 돌이키기 위하여 끊임없이 그의 사자들과 더불어 미혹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사탄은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여 나타납니다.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이 없으면 우리는 너무나 쉽게 사단의 손에 놀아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의 모습이 마치 산 사람처럼 나타나는 것 역시 강신술과 마찬가지로 사탄이 꾸며내는 일입니다. 이미 죽은 가족, 친구 또는 그 누구라도 살아있는 것처럼 나타날 수 있는데 그들의 생김새와 목소리가 고인과 매우 유사하게 나타납니다. 이 모든 사탄의 기만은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 있지 않는 자들을 속이기 위해 사용될 것입니다. 엘렌 지 화이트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사도들의 모양으로 가장하고 나타나는 이 속이는 영들은 사도들이 세상에 있을 때 성령의 지도로 기록한 바와는 전혀 반대되는 말들을 한다. 큰 기만적 연극의 주역으로서 사탄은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로 가장할 것이다. 참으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가장하여 선한 말들을 하고 그리스도의 능력처럼 많은 병자들을 치유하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키는 일들을 할 때에 누가 그것을 분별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단의 간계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는 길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사단은 이 세상의 주관자입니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진리에서 미혹하기 위하여 세상의 다양한 사상으로, 문화로, 미디어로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사탄을 대적할 수 없고 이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사탄의 개입으로 인해 죽은 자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나타나는 현상은 매우 무섭고 기만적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를 받으며 말씀에 뿌리 내린 자들을 그릇된 길로 인도할 수는 없습니다. 인간의 조건적 불멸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믿는 사람들은 죽은 사람과 어떤 종류의 교감이나 소통을 하더라도 그런 경험이 사탄에게서 비롯된 것이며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를 통해 그것들을 물리쳐야 한다는 것을 압니다. 다시 말하지만 아무리 강력하고 설득력 있고 진짜처럼 보일지라도 죽은 자는 무덤에서 잠들어 있다는 성경의 가르침을 우리가 확고히 따라가야 되겠습니다. 사탄은 오늘날 대중문화를 선택했습니다. 우리가 보는 영화, 우리가 보는 티비, 인터넷, 수많은 매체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서서히 서서히 세뇌시켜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의 계책에 빠지지 않으려면 영혼의 통로를 잘 지켜야 한다. 불순한 생각을 일으키는 것들을 읽거나 보거나 듣는 일을 피해야 한다. 영혼의 대적이 암시하는 모든 문제에 닥치는 대로 빠져들지 않도록 마음을 방심하지 말 것이다. 사도 베드로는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이전 알지 못할 때에 쫓던 너희 사욕을 본 삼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사단의 계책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영혼의 통로를 지켜야 하는데 불순한 생각을 일으키는 것들을 읽거나 보거나 듣는 일을 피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을 지키고 우리의 귀를 지키고 우리의 입을 지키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서 진리 안에 바르게 서야 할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성경의 진리로 대항함. 많은 사람들은 사랑하는 친척이나 친구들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가장 위험한 이단설을 주장하는 악마의 영들과 대결하게 될 것이다. 이 영들은 가장 부드러운 우리의 동정심에 호소하며 그들의 주장을 지지하기 위하여 이적들을 행할 것이다. 우리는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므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은 악마의 영이라는 성경의 진리를 가지고 그들을 대항할 준비를 갖추어야 한다. 사단은 참으로 교묘하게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습으로 변장하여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결코 죽은 사랑하는 이들이 아니라 사단의 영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말씀으로 그들을 대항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선악의 대쟁투 속에 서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사단은 참으로 교묘한 속임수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나타나서 진리의 말씀을 왜곡시키고 우리를 미혹하기 위하여 애를 쓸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사단의 교묘한 공격들을 단호히 물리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날마다 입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그럴싸하게 보일지라도 진리를 왜곡시켜서, 말씀을 왜곡시켜서 하나님의 분명한 계명을 왜곡시키는 모든 가르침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님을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오직 예수, 오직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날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